Hi guys, I'm Gen. 안녕하세요, 곤쌤입니다. 매일 표현 시간입니다. 오늘 저희가 알아볼 표현부터 보시죠. He pretended to be surprised. He pretended to be surprised. 네, 오늘 저희가 알아볼 표현은요. 아, 그는 그냥 깜짝 놀란 척 했었어. 이런 의미입니다. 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친구한테 깜짝 surprise 파티를 해줬어요. 근데 친구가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. 근데 괜히 또 안 놀라면 미안하니까 놀란 척 한 거죠. 그래서 아유, 걔 그냥 놀란 척 한 거야. 이걸 영어로 뭐다? He pretended to be surprised. He pretended to be surprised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요. Pretend라는 표현이 있어요. Pretend. 뭐뭐인 척하다. 그래서 pretend to be. 그럼 어떤 상태인 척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. 자, 예를 들면요. 그는 남자인 척 했어요. 그죠? 여잔데 뭐 남자인 척 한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할까요? 그러면 she pretended to be a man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녀가 뭐뭐인 척했다. Pretended to be a man. 남자인 척했다. 자, 하나 더 해볼까요? 예를 들어서 그는 잠든 척했어요. 그러죠. 가끔씩 이제 일하기 싫어서 뭐 나가기 싫을 때 잠든 척하죠. 그러면은 또 마찬가지로 he pretended to be asleep. Asleep 이란 말은 잠든이죠. 근데 잠든 척을 했다. 그래서 he pretended to be asleep. 그러면은 그는 잠든 척했어요. 아시겠죠? 그래서 pretend to be 그러면 뭐 인척하다. 이거 딱 기억하시기 바랄게요. Alright, thank you for watching. See you next time. Bye bye.